안녕하세요. 주권연구소 이형구 연구원입니다. 이번 주 아침 햇살 주제는 북한이 삼월 이십사일에 시험 발사한 화성포 십칠형입니다. 북한은 화성포 십칠형을 고각으로 발사해서 약 육십팔 분에 걸쳐서 최대 정점고도 약 육천이백 킬로미터, 거리는 약 천백 킬로미터 정도 비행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목표 지역에 정확히 탄착했다라고도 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분석을 보면은 정상각도로 쏘면 만 오천 킬로미터를 넘을 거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 분석입니다. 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면은 미국 본토를 넘길 수 있는 사거리입니다. 남미 일부 지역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콜롬비아 정도까지 가는데 미사일 크기는 이십오 미터, 이십팔 미터가 넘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북한이 화성포 십칠형을 쏘니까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중인데 우크라이나 전쟁보다도 북한 미사일 소식이 세계 언론을 뒤덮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것은 일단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의 위력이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한호석 통일학연구소 소장은 화성포 십칠형 정도면은 프랑스보다 약간 작은 나라를 초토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북한이 이천십칠 년에 화성포 십오형을 쏴서 이미 미국 전역을 공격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는데 왜 이번에 또 화성포 십칠형을 쐈는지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점에서는 사실 미사일이 탄두가 무거워지면은 사거리가 짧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사일에 더 강한 폭탄을 실을수록 어, 사거리가 더 짧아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무거운 폭탄을 미국 전역에 날려보내기 위해서 더 사거리가 긴 미사일을 만든 게 아니냐라는 분석입니다. 무거운 폭탄이 뭡니까? 대형 핵폭탄 또는 탄두가 여러 개 달려있는 미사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탄두 미사일이라고도 하는데, 다탄두 미사일은 이론상 북한이 미사일 한 발로 워싱턴, 엘에이, 시카고를 한꺼번에 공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탄두 미사일은 요격하기도 더 어렵습니다. 화성포 십칠형이 상당히 무서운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 큰 파장을 불러온 겁니다. 또 미사일 발사에서 특징적이었던 거는 미사일을 차량에 실은 채로 발사했다는 점입니다. 화성포 십오형까지는 차량에 싣고 이동한 다음에 미사일을 바닥에 세워놓고, 어, 쏘았습니다. 그런데 십칠형은 그냥 쏘은 거죠. 이렇게 되면은 발사 시간을 단축할 수 있기 때문에 선제 타격하거나 요격하기 힘들어집니다. 또 이 점에서 차량 제작 기술도 보다 발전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차량에 미사일을 싣고 발사하려면은 차체부터 타이어 등등까지 해서 하나하나 고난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장영근 한국항공대 교수는 북한이 화염 유도장치를 붙여서 차량 손상을 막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점도 물론 있지만 영상을 뒷부분까지 보면은 화염이 차량 뒤쪽으로 유도돼 가지고 차량 쪽으로 화염이 안 가다가 나중에 가면은 결국 화염이 차량 앞쪽까지 뒤덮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려면 타이어부터 차체까지 열에 견디게끔 제작이 되어야 되겠기 때문에 이 점에서도 기술적인 진보를 이룬 것 같다라는 걸 볼 수 있고, 또 하나 살펴볼 거는 차량 크기입니다. 미사일이 크면 실제로 운용하기 힘든 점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미사일을 실은 차량이 도로를 따라서 발사 장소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데 늘 직선길로만 움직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산길을 간다 이러면 굽이진 길도 가고 해야 되는데 미사일이 너무 크다. 그럼 차량도 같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차량이 미사일을 싣고 이동하기가 까다롭다는 거예요. 어, 굽이진 길을 이제 회전을 하게 되면은 회전 반경이 차량이 크니까 너무 커서 자유롭게 이동하는데 제약이 걸린다는 겁니다. 이거는 화성포 십칠형처럼 미사일이 크면 클수록 어려움이 너무 많아지겠죠. 그런데 북한이 이번에 미사일 발사 당시를 공개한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을 보면은 이 미사일 차량이 이 도로를 따라서 왼쪽으로 좌회전으로 구십 도 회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진을 보면은 사람이랑 비교했을 때 도로 폭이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얼추 봤을 때 한 십 미터 전후쯤 되는 것 같습니다. 일반 도로로 치면은 삼 차선 도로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 미터 안팎의 도로가 구십 도로 왼쪽으로 좌회전으로 꺾여 있는 도로인데 이 길을 따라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미사일 차량이 회전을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은 차량 앞쪽 바퀴 중에 네 개 축이 옆으로 틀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 나오진 않지만 아마 차량 뒤쪽 바퀴 네 개 축도 같이 움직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면은 이 미사일 차량이 총 바퀴가 스물두 개, 축으로 치면은 열한 개였는데요. 열한 개 축 중에 여덟 개 축이 움직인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도로폭이 이만큼 짧은데, 어, 미사일 차량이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좁은 도로폭에서도 회전을 할 수 있게 만든 거 아니냐, 어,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북한이 커다란 미사일 차량을 운용하는 데서 생기는 난제를 해결한 것 같습니다. 조종이 가능한 차축을 늘리는 기술이 쉬운 게 아닙니다. 세계 최고 기술력을 가졌다는 회사가 독일의 회사인데 일곱 개 축을 동시에 작동시킬 수 있다 그래요. 근데 북한은 여덟 개 축을 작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세계 최고 기술력을 보유했다고 할 수 있겠죠. 미사일 자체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살펴보는 걸로 하고요. 화성포 십칠형을 발사한 북한의 반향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북한의 반응을 볼 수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거는 북한이 이번에 공개한 영상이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 발사 과정을 보여주는 영상을 보도했는데 혹시 보셨습니까? 많이 화제가 돼서 여러 언론사들이 유튜브 등지를 통해서 이 영상을 소개를 했습니다. 이게 화제가 된 이유는 왜냐면 그동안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활동을 담은 영상은 기록 영화라고 해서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주로 연출이 됐습니다. 이런 형식을 통해서 좀 더 뭐 진중함, 비장함, 결의, 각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편집을 했는데 이번 영상은 완전히 그런 점에서 달랐다는 거예요. 뭐냐면 뮤직비디오나 영화처럼 편집했더라. 그래서 언론에서 보면은 마블 시리즈 영화 같다.
헐리우드 영화 같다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근데 마블 영화가 뭡니까? 흔히 히어로 영화라고 해서 영웅이 악당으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그런 영화 장르잖아요. 북한의 영상이 마치 그런 영웅을 담은 영화 같은 인상을 주더라는 겁니다. 이런 형식이면은 긍지, 자부심, 결의 이런 거는 이전의 기록 영화 형식과 비슷하게 줄 수 있지만 차이점은 비장함이 줄고 즐겁고 신나는 분위기가 강조된다는 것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영화라고 했을 때 주인공은 다름 아닌 김정은 국무위원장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영상 초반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화성포 십칠형과 군 간부를 이끌고 등장하는 이 장면이나 발사 준비를 한 후 홀로 걸어 나오는 모습, 이런 장면들은 전형적으로 영화 주인공을 표현하는 장면이죠. 그리고 또 미사일을 발사한 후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중심에 두고 군인들이 기뻐하는 모습이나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군인들이 당당히 횡대로 행진하는 모습, 이런 것도 영화의 결말 부분에서 나오곤 하는 연출입니다. 북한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최고로 내세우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중심으로 단결하려는 모습을 과시하는 듯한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북한이 화성포 십칠형 발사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를 좀 유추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첫째로는 성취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다. 어떤 성취감입니까? 우리가 세계 최고의 군사력을 지녔다라는 성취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우리가 미국보다 위다. 우리가 미국을 이겼다. 이런. 둘째는 이런 세계 최고의 국방력을 바로 자기 힘으로 만들었다. 여기서 느끼는 자긍심이 있는 거 아니냐 싶었습니다. 어떤 전문가들은 중국이나 러시아가 기술적으로 도와줬을 거다라고 하는데 아이씨비엠 같은 전략무기 기술을 누가 넘겨줍니까? 미국은 뭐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 핵무기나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을 넘겨줍니까? 기술을 알려주기는커녕 팔지도 않습니다. 갖고 있지도 못하게 해요. 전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에프 십오 전투기를 샀는데 나중에 보니까 에프 십오 장비 중에 하나가 봉인이 뜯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미국이 알고 아주 난리 난리를 핀 적이 있습니다. 니네가 우리 기술 빼가려고 했는 거 아니냐라고 추궁을 하고 한국에 대한 무기 수출을 중지시킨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정밀 조사를 했습니다. 그 에프 십오는 전략무기도 아닌데 이 정도로 예민하게 했던 거죠. 그만큼 기술 유출에 예민했던 거예요. 이게 현실이기 때문에 중국과 러시아라고 해도 북한의 이런 전략무기 기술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성포 십칠형도 누가 준 게 아니라 북한이 스스로 만들었다고 보는 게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북한에서 평화와 자유를 만끽하는 분위기가 포착된다는 거예요. 영상에서 북한 군인들이 기뻐하는 장면에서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이 더는 우리와 전쟁을 할 수 없다. 이제 우리는 안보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이런 해방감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사일 발사 후에 노동신문이 보도한 걸 보면 북한 노동자들도 화성포 십칠형을 보고 일을 더 많이 하겠다, 이런 결의를 다지는 보도들이 나와요. 이것도 이제 평화적인 환경이 만들어졌으니까 경제 건설에 집중할 수 있겠다. 우리가 경제 건설을 한번 잘해보겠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북한이 이제 미국이나 일본을 상대로 자기가 생각했던 정책을 마음껏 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에서 오는 징치성과 포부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은 미국이 한미연합훈련을 하지 않습니까? 이때 북한이 화성포 십칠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야, 너네 한미연합훈련 그만해라. 그렇지 않으면은 미국 앞바다에 화성포 십칠형을 쏘겠다 라고 나온다고 쳐봅시다. 이러면은 미국이 상당히 곤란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제 북한은 선택할 수 있는 군사적 행동의 폭이 상당히 넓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화성포 십칠형이 만든 변화인 거죠. 그래서 종합하면은 북한이 상당히 축하 분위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축하 분위기는 미사일이 약한 미사일이었거나 아니면 이미 있는 미사일이거나 아니면 수입해온 미사일을 시험 발사한 거였으면은 이런 축하 분위기가 나오기 힘듭니다. 이런 축하 분위기는 세계 최고 수준의 강력한 무기를 자기 힘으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점에서 보면은 지금 북한이 김일성 주석 탄생 백십 돌, 김정일 국방위원장 탄생 팔십 돌을 성대히 경축하자고 하고 있는데 화성포 십칠형 발사 정도면은 북한이 말한 성대한 경축 행사 중에 하나로 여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화성포 십칠형 발사가 군사적 목적도 있었겠지만 정치적인 성과도 가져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데서 오는 기쁨을 응축시켜 보여준 게 북한이 보도한 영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언론에서 어떤 이야기가 많이 나왔냐면 북한이 레드라인을 넘었다. 레드라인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이란 뜻이죠. 이 레드라인을 넘었다는 이야기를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레드라인이 뭡니까? 축구에서 레드카드를 받으면 퇴장이죠. 이런 게 레드라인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레드라인을 넘었으면 뭐 응징을 하든지 퇴장을 시키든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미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미국이 북한을 응징하겠다라고 하면서 미국이 자랑하는 무기가 뭐 있습니까? 전략폭격기나 항공모함, 핵잠수함 이런 거를 한반도로 진출시켜가지고 북한을 압박하고 이랬습니까? 아니에요. 미국이 뭘 했습니까? 북한한테 추가 도발을 자제하고 대화에 나서라 이렇게 했어요. 아니 이게 뭡니까? 레드라인을 너무나 안 너무나 똑같은 거예요. 미국이 하는 게 없는 겁니다. 미국이 북한을 응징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대화로 하고 싶어서 이런 걸까요? 음, 아니겠죠. 그럼 왜 그럽니까? 미국이 군사 대응을 했다가는 잘못하면 북한이 더 크게 반발할 텐데 그거를 감당할 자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미국이 괌에서 전략폭격기를 출격시켰거나 아니면 주일미군 기지에서 항공모함을 한반도로 전개했다던가 이런 행동을 하면은 자칫하면은 북한이 야 그러면은 도발 월점을 우리가 타격해야겠다 이러면서 일본을 포위사격하거나 괌을 포위사격하려고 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강경 대응이 북한의 더 강경한 반응을 불러오는 빌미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미국이 감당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군사 대응을 하지 않은 거 아니냐는 겁니다. 미국이 나중에라도 군사 대응을 할지 모르겠어요. 음, 어느 정도 군사 대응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이제 와서 군사 대응을 한다고 해봤자 사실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왜냐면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북한이 미사일을 쏠 거를 모르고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다들 알고 있었습니다. 아이씨비엠이 됐든 정찰위성이 됐든 조만간 북한이 뭔가 할 거라는 거를 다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알고 있었던 미국이 뭘 했습니까? 한국과 일본에 있는 정찰기를 띄워서 북한을 맨날 감시를 했어요. 근데 뭐 하려고 북한을 실시간으로 감시를 합니까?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려고 하는지 안 하는지를 일 초라도 더 빨리 파악해서 선제 타격을 하든 아니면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자마자 맞대응을 하든 그런 대응하기 위한 거죠. 그런 게 아니면은 정찰기를 뭐하러 띄웁니까? 뭐 일주일 뒤에 대응하고 한 달 뒤에 대응할 거면은 정찰기로 일 분 일 초가 빠르게 정찰할 이유가 없죠. 왜냐면 다음 날이면은 북한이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이번에 발사한 미사일은 뭐고 결과가 어땠는지 자세히 알려줍니다. 그런데 미국이 정찰기까지 띄워놓고 곧바로 군사 대응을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군사 대응을 하니 마니 복닥거려도 이미 미국은 북한을 상대로 군사 대응을 못한 겁니다. 이미 미국은 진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당선인 같은 경우에 미국을 믿고 북한을 뭐 선제 타격을 하니 마니 뭐 이러고 있는 마당에 미국은 선제 타격은 고사하고 후속 조치도 못하는 게 어, 현실입니다. 그리고 또 볼만한 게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할 때 바이든 대통령이 유럽을 방문 중이었습니다. 나토 회의하고 지 세븐 회의도 하고 유럽 이유 정상회의도 하고 또 폴란드랑도 정상회담도 하고 뭐 이랬어요. 우크라이나 접경에 있는 미군 부대도 방문했습니다. 이 방문했던 것 중에 하나는 폴란드나 이런 데서 우크라이나에 나토군을 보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공식적으로 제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 됐습니다. 물론 이제 후회의 일이지만 논의 결과는 파병하면 정쟁이 나니까 파병하지 말자는 결론이 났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맞는 건 괜찮지만은 자기는 피해받기 싫다는 거죠, 뭐 한마디로. 하여튼 바이든 대통령이 유럽을 방문했을 때는 그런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목적이 있었냐. 첫 번째는 러시아를 압박하는 거죠. 두 번째는 우크라이나를 고무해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미국 여론을 달래는 목적이 있었어요. 세 번째만 좀 더 설명하자면 지금 미국인들이 불만이 많습니다. 왜냐면 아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군을 박살내고 있는데, 그리고 언론들을 보면 러시아가 나쁜 짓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세계 초강대국이라는 미국은 군대도 보내지 못하고 방관만 하고 이게 뭐냐는 거예요. 세계 초강대국이라는 체면이 안 서잖아요. 러시아한테 지는 건가? 파병을 못할 정도로 추락했나?
이런 자괴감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여론조사를 봐도 미국인들이 바이든에 대해서 불만이 많습니다. 바이든이 러시아를 상대로 경제 제재한다는데 그걸로 만족 못한다, 이런 여론이 많고, 밑에 그림은 초록색이 바이든 대통령 지지율이고 노란색은 부정평가예요. 바이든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윤석열과 지금 맞먹죠. 최저치를 갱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유럽 방문을 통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인에게 야, 우리가 뭔가 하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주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론을 달래고 싶었던 거죠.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유럽에 가 있는 중에 북한이 미사일을 쏜 거예요. 그래서 북한 미사일이 여론을 잡아먹었습니다. 사실 아침 햇살 강연 들을 정도면 상당히 한반도 정세에 관심 있는 분들이실 텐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이 유럽에 갔었는지 안 갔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왜냐면 그때 다들 북한 미사일 뉴스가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북한한테 완전히 한 방 먹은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파병할 생각이 원래 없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군대를 투입하고 싶어도 못하게 됐어요. 지금은 북한이 화성포 십칠형을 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대응 태세를 어느 정도 갖추고 있어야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래저래 미국으로서는 상황이 악화됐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또 하나 살펴볼 거는 화성포 십칠형 발사로 바이든 정부의 대북 정책이 파산됐다는 겁니다. 이거 이야기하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언론을 보든 아니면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다들 바이든 정부가 북한에 관심이 없다고 그래요. 근데 아닙니다. 미국은 북한 문제가 가장 최우선적인 문제라고 여러 차례 이야기했습니다. 미 국무부 대변인, 뭐 미 국무부 차관보 여러 사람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도 왜 사람들이 미국이 북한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냐면 미국이 하고 있는 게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막 대화도 한, 하고 북한 칭찬도 많이 하고 북한 얘기도 많이 하니까 북한에 관심이 많구나라는 걸 누구나 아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그런 게 없으니까 아, 관심이 없나 보다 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올바른 생각은 아닙니다. 사실 이렇게 생각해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 미국이 말하기로는 북한 문제가 최우선적인 과제라는데 왜 아무것도 안 하지? 라고 생각해 들어가야지 맞죠. 왜입니까? 첫 번째로는 군사대결을 하자니까 북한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질 것 같은 거죠. 북한의 전략 무기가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이 미사일을 맞거나 핵공격을 당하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싸울 수는 없으니까 트럼프처럼 대화를 하자고 하려고 보니까 어떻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이랑 대화는 했지만 북한이랑 합의한 약속을 지키진 않았어요. 그래서 트럼프의 임기 말에서는 북한이랑 대화가 실질적으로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북한과 대화를 하려고 하면은 뭘 해야 되냐? 북한이 요구하는 걸 들어줘야 돼요. 지금도 미국은 북한한테 대화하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북한이 거부하고 있어요. 왜냐? 대화하려면 미국이 가지고 있는 대북 적대 정책을 내려놔라 이러고 있습니다. 대북 적대 정책을 내려놓으라는 거는 최소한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는 조치 정도는 해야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미국이 이건 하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미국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야, 그냥 상황이 악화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게 대북 정책이 됐습니다. 현상 유지가 대북 정책이 됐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번에 북한이 화성포 십칠형을 쏘면서 미국이 큰일 나게 된 겁니다. 북한이 레드라인을 넘어버렸잖아요. 이거 무시할 수가 있습니까? 무시하면은 미국이 졌다는 거를 전 세계 앞에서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미국 패권이 붕괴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뭐라도 해야 됩니다. 근데 미국이 대체 뭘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이 답을 아직도 못 내려가지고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지 일주일이 되도록 미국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이 시간을 끌면은 이제 미국 내에서 야, 바이든은 대체 뭐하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제대로 하고 있는 게 없고 북한이 미사일을 쏘는데도 가만히 있기밖에 더하냐라는 비난을 듣게 되겠죠. 벌써부터 펜스 전 부통령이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거는 바이든 때문이다 이렇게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뭐라도 해야 될 텐데 한미연합훈련이 사월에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에 하겠다고 해놓은 상태인데 과연 이걸 어떻게 하겠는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자, 다음으로 한국의 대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미사일 발사 당일 엔에스씨 회의를 열고 모든 대응 조치를 강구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군이 뭐 했냐? 일단 대응 행동으로 미사일 다섯 발을 쐈습니다. 뭐 지대지 미사일 뭐 이런 걸 쐈는데 사실 이 미사일이 아이씨비엠을 유격할 수 있는 무기도 아니고 아이씨비엠과 동급의 무기도 아니기 때문에 화성포 십칠형에 대한 대응으로는 미흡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대포를 쐈는데 권총을 쏘면서 맞대응한 거랑 비슷한 느낌이죠. 대응이라고, 어, 좀 하기가 어렵고 대응을 했다고 했는데 관심도 못 얻었습니다. 다음으로 한 건 이겁니다. Elephant Walk라는 훈련을 했어요. 코끼리 걸음. 그러니까 막 인터넷 커뮤니티 보니까 이 사진을 보고 야, 국뽕이 차오른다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보수적인 커뮤니티 보면 야, 비싼 돈 주고 사온 무기 보고 국뽕이 차오른다고 하는 걸 보니까 야, 자기가 직접 만든 세계 최정상급 무기를 보는 북한은 얼마나 국뽕이 차오르겠나 싶더라고요. 근데 이 훈련이 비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최고급, 이렇게 값비싼 스텔스 전투기가 스물여덟 대 모였다고 그래요. 스물여덟 대가 쫙 모여가지고 무력 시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력 시위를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됐겠습니까? 스텔스 전투기의 위력은 정말로 탐지가 안 된다는 점 아니겠습니까? 이걸로 북한을 위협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에프 삼십오를 쫙 상공에 띄워가지고 실제로 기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휴전선 쪽으로 쭉 비행을 하다가 확 선회를 기동을 하고 이러면은 북한이 그걸 보고 있다가 야, 정말로 이거 탐지가 안 되는구나, 정말 두렵구나, 하고 느꼈으면 좋겠다는 거잖아요. 이걸 하려고 무력 시위를 해야 되는 건데 실제로 저 비싼 전투기 스물여덟 대가 모여서 한 게 뭐냐. 첫 번째, 모인 거 그 자체를 했습니다. 두 번째, 다 모여가지고 앞으로 굴러가는 걸 했습니다. 굴러가는 게 뭐냐면 비행기 타고 뭐 제주도 갈 때 보면은 활주로까지 가려고 사람들을 싣고 비행기가 이렇게 앞으로 가잖아요. 그걸 한 거예요. 대단히 위협적이죠. 그래서 댓글을 보면은 아니 조기경보기 띄우고 에프 삼십오가 휴전선까지 갔다 와야 진짜 무력 시위지 이게 뭐냐 이런 댓글이 달려요. 심지어 야 이렇게 가만히 모이기만 할 거면은 에프 삼십오를 왜 모아놓냐, 이거 자칫하면은 에프 삼십오 다 모였을 때 미사일 한 방 날라왔으면은 몰살당하는 거 아니냐, 위험천만한 행동이다, 이런 비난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행기를 이륙시켜서 실제 무력 시위를 한 게 아니고 모여서 약간 찝찝하게 끝을 낸 건데, 이렇게 되면은 야 왜 에프 삼십오를 모아놓고 이륙시키지 않았지? 어, 이게 궁금해지죠. 추측을 해보면 혹시 한국군이 에프 삼십오를 이륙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미국에 물어봤다가 거절당한 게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했듯이 미국은 군사 긴장이 고조되기 원치 않아요. 왜냐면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거든. 군사 긴장이 고조될 수도 있는 에프 삼십오의 이륙을 반대한 거 아니냐 하는 겁니다. 야 미쳤냐, 이륙하는 거 절대 안 된다. 거부를 한 거죠. 그런데 한국군은 뭔가 보여주고는 싶으니까 그러면은 이륙시키지 말고 elephant walk를 하자, 이렇게 된 게 아니겠냐 추측이 됩니다. 사실 평시작전권은 우리한테 있으니까 미국의 승인을 안 받아도 됩니다. 근데 아마 뭐 습관적으로 받으려고 했던 거 아닌가. 이와 관련해서 참고할 만한 기사가 있어요. 경향신문이 단독 기사로 보도를 한 건데, 한국군이 화성포 십칠형에 대응해서 미사일 발사를 했다고 아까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때 미국도 같이 해달라고 요청을 했었다는 거예요. 근데 미국이 거절했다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전투기 이륙도 거절했던 거 아니냐 의심을 보태주는 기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국군의 대응은 대응으로서 무의미한 정치적인 행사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elephant walk를 했다라는 게 전 세계 언론에 보도가 됐을 텐데 창피한 일입니다. 차라리 하지 말았으면 좋았을 걸 그랬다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민심이 어떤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민심 동향에서 특이한 거는 북한이 미사일을 쐈는데 반윤석열 여론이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윤석열이 선제 타격한다니까 북한이 미사일을 쏘는 거 아니냐, 윤석열이 빌미를 줬다, 이런 거예요. 윤석열 취임식 때 미사일을 쏴달라는 댓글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북한의 그 미사일 일본에 좀 쏴달라는 여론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론을 보면은 일본을 상대한다는 점에서는 북한 미사일을 민족 공동의 무기로 여기는 흐름이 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미국이 북한한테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는 점을 조롱하는 댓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북한한테 경제 제재한다니까 미국에 대한 조소가 막 쏟아지는 거죠. 야, 북한이 무서워서 이제 미사일도 안 쏘고 핵포기 하겠구나, 뭐 이렇게 비아냥거린다든가, 야, 미국이 우리 지켜주겠냐, 안 지켜준다, 우리도 자칫하다가 우크라이나 꼴난다, 이렇게 미국을 불신해하는 여론, 그래서 자주국방을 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 지점에 대해서는 여론이 양분되고 있습니다. 이건 댓글 특성상 좀 보기 안 좋은 표현들도 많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굳이 댓글 캡처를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댓글 여론이 뭐냐면 대충 이런 식이죠. 문재인 정부 때는 남북 대결이 심하게 벌어지지 않았었는데 윤석열이 이제 됐으니까 이제 큰일이다, 전쟁 위기가 고조되겠다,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게 한편으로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평화 이거 말만 했지 실제로 한 게 뭐 있냐, 그래서 결과적으로 상황만 악화됐다, 이런 비난도 나옵니다. 북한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대체로 야, 이게 대체 뭐냐 이런 반응이에요. 뭐냐면 북한이 이 정도의 최정상급 무기를 발사했다는 거에 대해서 어안이 벙벙하고 현실인지 아닌지 이런 거를 잘 가늠이 안 된다, 이런 반응인 거죠. 이게 대표적인 게 화성포 십칠형이 아니라 사실 북한이 쏜 거는 화성포 십오형이다, 이런 반응도 나와요. 이게 군 당국이 정말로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이런 보도가 나오겠는가 좀 의심스럽습니다. 왜냐면은 만약에 전쟁을 한다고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정세 분석을 하면은 이건 자살행위나 똑같아요. 전쟁은 사실 상대방이 공개하지 않았지만은 상대방이 공개하지 않은 최신식 더 강한 무기가 있을 수도 있다 라고 가정을 하고 대응을 해도 부족한 거죠. 이렇게 가정을 하고 정보를 파악하려고 하고 뭐 노력하고 대비를 해도 모자랄 판에 북한이 보여준 무기도 의심하고 없다라고 부정을 하면은 이건 바보 같은 자해행위입니다. 그런데 한국군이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게 십칠형이 아니라 십오형이다 라고 하는 보도가 나올 수 있는 것도 어느 정도 북한이 이런 최정상급 미사일을 정말 만들었겠냐, 이렇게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기류가 있기 때문에 어, 나올 수 있는 보도 아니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아한 거죠. 자기들은 북한이 낙후한 줄 알고 자기가 우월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현실에서 보여지니까 일종의 인지부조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황당하게 현실 회피하니까 이걸 비난하는 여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화성 십칠형이 무섭긴 무섭나 보다. 그래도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댓글이 나오거나, 아니면 논리적으로 아니 화성포 십오형을 발사했을 때 탄두 중량 무게에 따라서 구천 킬로미터에서 만 삼천 킬로미터까지 사거리가 날아간다라고 분석을 했다. 그런데 지금 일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 날아가는 미사일을 쐈는데 그게 어떻게 화성포 십오형일 수 있냐라는 댓글도 있습니다. 옳은 말씀이죠. 자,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날 노동신문 보도에 따르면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화성포 십칠형 개발하고 제작한 관계자들과 기념사진을 찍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강해져야 평화를 지킬 수 있다. 강해져야 하기 때문에 강력한 공격수단을 더 많이 개발하자라고 했다고 해요. 이제 북미 대결이 앞으로 점점 더 고조될 걸로 보이는데요. 이 북미 대결이 어떻게 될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특히 사월에 한미연합훈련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오월 달에 출범할 윤석열 정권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도 매우 관심사입니다. 이것으로 이번 아침 햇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